첫 번째 룩은 깊은 브이넥 라인이 포인트인 골지 니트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제가 가진 모든 원피스 중에서 몸매가 가장 좋아 보이는 원피스예요. 허리와 골반 곡선을 드라마틱하게 연출해주고 힙 딥도 가려주는 신기한 원피스입니다. 2년째 너무 잘 입고 있는데 보풀도 하나 없어서 제 최애 원피스예요. 넥라인이 깊은 편이라 노출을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밑단까지 다리에 밀착되고 뒤트임이 없는 원피스예요. 다만 소재가 골지라서 신축성이 좋아 활동하기 편했습니다. 저렴한 골지 느낌이 아니라 촉촉하고 매끄러운 원단이에요. 목선과 소매, 밑단, 마감 모두 깔끔하고 실밥 하나 없는 깔끔한 원피스라 정말 추천드려요. 두 번째 룩은 지난 자라 영상에서 착용했던 기모 원피스예요. 오묘한 카키 그레이 컬러가 예뻤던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다른 부분은 밀착되지만 허리 라인이 조금 여유 있는 게 특징이에요. 또 적당한 파임의 U-neck 라인이 가슴 노출은 없이 목선을 시원하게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무릎까지 뒤트임이 있고 도톰한 기모 원단 덕분에 속옷 색상 비침도 전혀 없는 원피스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원피스들 중에서 가장 편히 착용할 수 있는 데일리 룩 원피스입니다. 오트밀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밝은 아이보리와 베이지 컬러 보카시가 섞인 예쁜 색감입니다. 팔 길이가 오늘 소개해드린 원피스들 중에서 가장 길어요. 손등을 모두 덮는 기장이고 신축성이 없어서 팔뚝 군살을 꽉 잡아 슬림하게 연출해줍니다. 160cm 기준 발목까지 내려오는 원피스예요. 밑단도 여유로운 H라인으로 떨어져서 활동성이 좋았어요. 앉아있을 때도 배, 허리 군살 걱정 없이 편한 원피스예요. 신발은 동일하게 사이하이 부츠를 매치했습니다. 세 번째는 한쪽 어깨 노출이 포인트인 롱 원피스예요. 목부터 발끝까지 빈틈없이 밀착되는 원피스입니다. 뒤트임도 없어요. 소매 기장도 매우 길어서 팔 비율이 예뻐 보인답니다. 만일 저처럼 롱부츠를 매치하고 싶으시다면 부츠 시작점이 드러나지 않는 스판 부츠를 추천드릴게요. 뱃살이나 속옷 라인을 신경 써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예쁘게 보이고 싶은 날 손이 가는 원피스예요. 보카시 색감과 도톰한 기모 원단으로 가을 겨울에 단독으로 또는 코트 안 이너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네 번째는 화이트 컬러의 반팔 기모 원피스예요. 겨울에 웬 반팔이냐 하실 수 있지만 저는 겨울에 입는 반팔을 좋아해요. 반팔 대비감 덕분에 상체가 말라 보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 원피스는 원단 자체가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두께감이라 겨울에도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브이넥은 깊지 않아서 가슴 노출이 전혀 없었습니다. 허리 라인도 널널한 편이라 어디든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해서 저는 카페 일할 때도 많이 착용하고 있어요. 깨끗한 화이트 컬러라서 어떤 아우터도 쉽게 매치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화이트다 보니 누드톤 속옷 착용을 권장드릴게요. 다섯 번째로는 반팔 미니 원피스를 보여드릴게요. 2년 전에 구매한 제품인데 아직도 판매 중인 것 같아요. 아디다스 제품이고 타이트하게 달라붙는 벨벳 원피스입니다. 어깨와 가슴 부분에 흰 줄과 아디다스 자수가 포인트가 되는 원피스예요. 벨벳 소재여서 겨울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 다만 두께가 얇고 소매가 반팔이어서 단독 착용하기에는 조금 추울 수도 있어요. 저는 항상 워머와 함께 착용하는데요. 두꺼운 울 소재이고 손가락을 반 정도 가려줘서 아우터 안으로 들어오는 찬바람을 효과적으로 막아주고 포인트를 주기에도 딱이에요. 길이 고정력이 좋아서 원하는 만큼 내려 입거나 올려 입기 좋았어요. 허리 라인은 조금 남는 편이었습니다. 이 원피스에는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롱 부츠힐과 함께 코디해보았어요. 마지막 여섯 번째 원피스는 셔링 포인트가 들어간 미니 원피스예요. 브이넥이 깊은 편이지만 상체 굴곡에 밀착되어서 어떤 자세에서도 가슴 노출이 없었습니다. 가슴 쪽에는 X자 꼬임 디테일이 있어서 볼륨을 보완해주는 원피스예요. 유일하게 어깨 패드가 있는 원피스인데 이게 신의 한 수였어요. 팔뚝살을 감춰주고 직각 어깨로 만들어줘서 어떤 각도에서든지 어깨 라인이 예뻐 보였습니다. 길이가 많이 짧은 편이라 키가 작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원피스예요.